오래간만에 꺼낸 옷 주머니에서 아니면 책갈피에서 뜻밖의 큰 돈을 발견하는 때가 있죠. 이런 이야기를 저도 라디오 방송에서 전해 듣고 그런 경우가 있을까 했는데 바로 제가 그런 경우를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돈을 내가 잃어버렸어 한 적도 없는데 어느 책갈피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 10년 만에 발견한 시점이 그것도 10년쯤 전입니다. 바뀌었지만 쓸 수 있는 옛날 돈으로 48,000원을 찾아냈죠. 그러면 그것은 가져다가 잘 쓰면 좋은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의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요. 밭에 감추였던 보화는 내가 그것을 활용하기 위해서 전 재산을 다 팔아야 되고 그것 자체가 복음의 비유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오래간만에 옷 주머니 속에서나 책갈피에서 나오는 돈은 복음까지는 아니어도 참 준 복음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 음악이라고 하는 것을 좋은 음악, 특히 우리가 묻어두었던 고전 음악들은 이와 같은 뜻밖의 좋은 것이 우리에게 될 수 있다. 오래간만에 찾아내는 큰 돈과 같은 것이다. 저는 그렇게 일단 정의를 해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르고 있었는데 너무나 쓰임새가 많고 정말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보화 자료들이기 때문이죠. 얼마 전에 텔레비전에 중병 걸린 사람들이, 불치병에 있는 사람들이 숲속에 들어가서 천막이나 움막을 짓고 거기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이야기를 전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하나? 병이 거기에서 더 이상 나은 것은 아니어도 더 나빠지지는 않고 생명이 유지되고 이 사람들이 나은 듯한 착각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그 숲속을 다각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어떤 치료 물질이 도는가? 아니었습니다. 거기 어떤 작용이 있나? 오랜, 그야말로 다각적인 연구 조사 끝에 잠정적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사람이 감지하지 못할 소리 때문에 이렇게 더 이상 병의 진전이 악화가 없지 않았겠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리라고 하는 것은 어떠해야 하냐 하면 또 거기에 전문가들이 나와서 얘기하는데요. 사람들 그 가청 주파수라고 하는 것이 있고 이 소리를 우리가 알아듣는데 그거보다 더 높은 소리 그리고 더 낮은 소리 이런 소리까지 숲속에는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숲속에서 들려오는 소리, 이 들리는 소리만으로도 우리는 스트레스가 완화되는데 거기에 더해서 미처 안 들리는 소리들조차도 우리에게 작용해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준다. 거기 들어가 그냥 앉아있는 동안에 또 때로는 조금씩 산책도 하겠지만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냥 병과 싸우는 것이고 이 시기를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생명을 연장할 뿐인데 거기에 병의 진전을 막는 이런 좋은 작용이 있다. 고전 음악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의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작용이 거기에 있다고 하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나와 있는 음악 치료학 분야를 통해서 우리는 이 음악의 도움을 받고 있고 또 치료라고 하는 이론 개념이 아니었어도 우리는 이미 음악을 통해서 치료뿐만 아니라 많은 우리 삶의 부분 부분들에 대해서 혜택과 또 깊게 넓게 바라볼 수 있는 작용을 음악을 통해서 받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각양의 나름대로 쓰임새가 있겠지요만은 보통의 남자들이 시간이 나면 놀 수 있을 때 나가서 공을 찬다든지요. 지금 월드컵 경기, 러시아 월드컵 경기 시작이 되었는데 공을 찬다든지 아니면 많은 남자들이 낚시를 하러 나가요. 축구 쪽은 별로 제가 좋아하지를 못하고 잘 하지도 못했고 낚시를 함께 누가 데리고 가줄 기회가 없어서 이런 걸 못하면서 집에 앉아서 음악 듣기를 참 많이 하다 보니 이것은 저의 취미요 레저의 생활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할 일이 있는 것을 알게 되고 저 자신도 도움을 받고 머리 아픈 것이 또 때로는 마음 울적한 것들이 음악을 통해서 풀어지는 경험을 하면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일할 수 있지 않겠나. 조금은 문화사역이라고 하는 것, 또 음악 치료라고 하는 것, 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일들을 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했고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음악들이 그렇지만요, 특히 모차르트의 음악이 좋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음악이 써졌기 때문에 모든 분야에 또 누구든지 마찬가지지만 특히 음악 분야에 모차르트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는 것도 복음의 한 방편이 아니겠나. 이 세상 창조하시고 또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 통로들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모차르트를 통해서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하는 것이죠.